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송수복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기도회를 인하여 일찍 일어나게 하시사 말씀에 동참하게 하시오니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특별히 우리 말씀을 전하시는 이종환 목사님 외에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정 위에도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사 말씀 전하신 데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늘 말씀을 잘 받아들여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한날의 생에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각 시대의 대쟁투 칠 장 여섯째, 여섯 번째 부분 루터의 당당한 논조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한 친구에게 다음과 같이 편지하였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압박을 받는 자는 이중의 이익을 얻는다. 첫째는 그 기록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의 판단에 호소할 수 있고, 둘째는 자기의 교만한 말로 지나치게 위압적인 태도로 방자하게 함부로 말하는 폭군에게 그 양심에는 호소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에게 공포감을 갖게 하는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회견에서 루터는 성경에서 인용한 많은 구절들로 이루어진 명료하고 간결하고 힘있는 자신의 주장에 대한 설명문을 제출하였습니다. 그는 그것을 큰 소리로 낭독한 후에 추기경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그것을 다만 쓸데없는 말을 기록한 불경하기 짝이 없는 인용고의 수집에 불과한 것이라고 외치면서 멸시하는 태도로 내어 던져버렸습니다. 이에 루터는 담대히 일어나서 횡포무례한 법왕사절의 논법을 역용하여 전설과 교회의 구전과 가르침을 여지없이 전복시켰습니다. 법왕의 사절은 루터의 변론에 도무지 대답할 수 없음을 알자 자제력을 잃고 맹렬한 불과 같이 노하였습니다. 취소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를 로마로 보내겠다. 거기서 그대는 그대의 소송 사건을 당당, 담당한 재판관들 앞에 서야 한다. 나는 너와 너희 일당을 파문한다. 이렇게 외친 거죠.
또 어떠한 경우에든지 너를 돕는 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교회에서 내어 쫓겠다고 그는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교활하고 분노한 음조로 취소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다시 이곳에 돌아오지 말라고 단언하였습니다. 루터는 지체하지 않고 친구들과 함께 즉시 그곳에서 퇴장함으로 취소할 의사가 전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나타내었습니다. 그것은 법왕의 사절이 의도했던 것과는 전혀 반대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위협으로 루터에게 공포감을 주므로 그를 굴복시킬 수 있으리라고 믿었었습니다. 그는 이제 자기의 지지자들과만 남게 되었으므로 둘러앉은 사람들을 차례로 돌아보며 자기의 계책이 뜻밖의 실패한 것을 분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이때의 루터의 활약은 좋은 결과를 거두었습니다. 그곳에 참석했던 많은 사람들은 그 두 사람을 비교해보고 그들이 나타낸 정신들을 스스로 판단해 볼 뿐만 아니라 그들이 제시한 이론의 설득력과 진실성, 진실성을 비교해보고 판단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것들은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개혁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단순하고 겸손하고 굳센 태도로 진리를 제시하였습니다. 그러나 법왕의 사절은 젠체하고 거만하고 횡포하고 비합리적인 태도로 한 구절의 성경 말씀도 인용하지 않은 채 화를 내면서 취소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로마에 보내어 처결하겠, 처벌하겠다고 부르짖을 뿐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두 사람이 서로 대결하게 되다 보면은 거기에서 분명하게 어, 옳고 그름을 다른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거의 어, 근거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자기의 논증이 확실치 아니함으로 그냥 큰 소리로 화를 낼 뿐이죠. 루터의 후원자 프리드리히 후. 루터가 통행권을 소유하고 있었을, 있을지라도 법왕당들은 그를 체포하여 투옥시킬 음모를 꾸몄습니다. 루터의 친구들은 그가 더 이상 체류하는 것이 무익한 일임을 알고 그에게 즉시 비텐베르크로 돌아갈 것과 그 계획에 대하여 비밀을 철저히 지킴으로 남에게 눈치채지 않게 하도록 권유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지방 장관이 보내준 한 사람의 안내자를 따라 새벽에 말을 타고 아우그스부르크로 떠났습니다.
앞길에 가로놓인 여러 가지 어려움을 예상하면서 고요하고 어두운 시가지를 몰래 빠져나왔습니다. 잔인한 원수들은 방심하지 않고 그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를 잡으려고 펴놓은 함정을 그가 피해 나갈 수 있을까요? 진실로 이때야말로 매우 염려되는 때요, 열렬한 기도가 필요한 때였습니다. 그 도시의 성벽에 있는 작은 문에 당도하였습니다. 문은 그에게 열려지고 그는 아무런 장애 없이 안내자와 함께 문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일단 문 밖으로 무사히 빠져나오자 그들은 길을 재촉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루터는 법왕의 사절이 그의 탈출을 알기 전에 박해자의 손이 미치지 못할 곳까지 가버렸습니다. 사단과 그의 부하들은 패배하였습니다. 그들의 손아귀에 잡혀있는 줄로 생각했던 그 사람은 마치 한 마리의 새가 새 사냥꾼의 그물을 벗어나듯이 그들의 수중에서 벗어났습니다. 루터가 도망하였다는 소식을 듣자 법왕의 사절은 매우 놀라고 분개하였습니다. 그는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자를 처단하는 일에 있어서 자, 자신의 지혜와 단호한 결단, 결단력을 나타내므로 큰 명예를 얻을 것을 은근히 바라고 있었는데 이제 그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분노를 작센의 선우 프리드리히에게 보내는 편지에 나타냈습니다. 그는 그 편지에서 루터를 실단히 비난하고 프리드리히로, 프리드리히로 하여금 그를 로마에, 로마로 보내든지 작센에서 추방하든지 해주기를 요구하였습니다. 루터는 자신의 주장을 변호하면서 법왕이나 법왕의 사절에게 성경상으로 자기의 오류를 지적해 주기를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 자기의 잘못을 지적해 준다면 당연히 자기의 주장을 취소하겠노라고 가장 엄숙한 태도로 맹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를 이처럼 거룩한 사업을 위하여 고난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헤아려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 당시 선후는, 프리드리히 선후죠. 아직 개혁설에 대하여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루터의 공정하고 분명하고 힘있는 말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개혁자의 오류가 입증되지 않는 한 프리드리히는 그의 옹호자가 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는 법왕의 사절에게 보내는 회답에서 다음과 같이 편지하였습니다. 귀하는 아우구스부르크에서 마틴 박사와 회견하였으므로 만족하였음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귀하가 그의 오류를 확신시켜주지 않고 신앙을 취소하게 하고자 노력했을 것으로는 생각지 않습니다. 나는 아직 마틴 박사의 교리가 불경하고 비그리스도인적이며 이단적이라고 말해주는 이 나라의 학자들을 만나지 못하였습니다. 선우는 로마를, 어, 루터를 로마로 보내거나 자기 나라에서 추방하, 추방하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선우는 어, 사회의 도덕적 억제력이 전체적으로 무너지는 것을 알았습니다. 위대한 개혁 사업이 필요하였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요구와 개발된 양심의 명령을 인정하고 순종하기만 하면 범죄를 억제하고 처벌하기 위하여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제도를 마련할 필요가 없을 것이었습니다. 그는 루터가 바로 이 목적을 위하여 일하고 있음을 알고 그 사업이 교회 안에 좋은 가마를 끼치고 있는 것을 은근히 기뻐하였습니다. 예, 이 프리드리히 선우는 그 루터가 법왕권들하고 법왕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당하게 얘기하는 걸 통해서 아, 이 성경 말씀, 루터가 주장하는 그 말씀으로 개혁하는 것이 오히려 사람들의 뭐를요? 양심을 깨우치고 그래서 범죄를 억제하는 것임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그 루터를 옹호하고자 하는 결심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주의 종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런 어, 나라의 큰 권력을 가진 자들을 통하여 그들을 보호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계속 추진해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을 봅니다. 아마 마지막 때도 우리가 생각지 않은 사람들을 통하여 또 우리가 보호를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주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피난처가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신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신 말씀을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허장로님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예. 예, 루터의 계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으므로 여기에 프리드리히 선우가 루터의 아주 옹호자가 된 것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프리드리히 선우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개혁을 할 때 하나님 편에 서서 일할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나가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길을 예비하시니까. 우리도 그런 루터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또 하나님께 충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송수복 집사님.
아멘. 고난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겨주시는데 하나님께 감사함을 느낀 데 대해서 많은 감동받았습니다.
아멘. 고난 받지만 오히려 아, 내가 예, 합당한 자로 나를 여겨주셨구나.
합당한 자로. 네.
감사한 거죠. 그래서 저희도 때로는 어떤 어려움, 믿는 것 때문에 좀 어려움 당할 때도 있잖아요.
네.
그때 그런, 아, 내가 주님 편에 섰기 때문에 이렇게 당하는구나.
네.
주님, 어, 주님의 그 용사로 삼아주심에 감사해야 되겠죠, 우리도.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조영수 집사님.
예. 어, 여기서도 루터 선생님이 이제 당당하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는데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반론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어, 저도 주위에서 항상 재림교회에서 얘기한 것을 말씀을 나눌 때 항상 그들이 처음에는 어, 이단이라고 열을 올리다가도 나중에 점점 이제 목소리가 잦아들면서 어, 결국은 어, 이단이라는 근거를 제시 못하고 그냥 많은 사람들이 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낫지 않느냐 하고 목소리가 점점 처음과 달리 이제 기세가 약해지면서 어, 더 논리적으로 그 논박할 수 없다는 것을 스스로 자기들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렇게 진리를 전할 때 있어서는 당당해야 되겠다. 처음부터 이제 쟁투를 하려고 이제 목소리를 높일 필요는 없지만은 말이 나왔을 때는 원칙을 확실히 얘기해야겠다. 루터 선생님이 그렇게 해서 확실히 이제 주님 편에 서서 입장을 정해서 이렇게 얘기할 때 주님도 함께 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원칙에 입각해서 우리도 언제나 기도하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장로님.
예, 여기 보면 <clears throat> 루터는 성경 말씀에서 인용을 하였고 법왕의 사절은 성경이 아니라 힘과 권위로 찍어 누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곳에 참석했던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을 비교해보고 음, 그 자리에서는 뭐 자기의 어? 의사를 표현하지 않았지만 판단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굉장히 좋았고요. 우리가 언제든지 어, 세상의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것은 우리가 그 루터와 같이 지도자들에 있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도 좋은 친구로 사귀고 하나님의 귀한 모본을 보인다 그러면 또 어려움을 당할 때 그들이 또 우리들을 또 도와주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지도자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가 어떻게 만날 수 있으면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만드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멘.
아멘. 어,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를 위해서도 늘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 꼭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또 구원의 손길을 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늘 많은 권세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사도 바울의 권면이죠. 저는 여기 프리드리히 선우는 사회에 도덕적 억제력이 전체적으로 무너져 있는 것을 알았다. 오직 그 무너진 도덕을 회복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이 프리드리히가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정말 이 사회가 점점 요즘 도덕적으로 무너져가는 걸 볼 때 그냥 그것을 비판하기보다 하나님 말씀, 어떻게 어두워지면 뭘 밝히면 돼요? 빛을 밝히면 어둠은 물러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막 어두운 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조용히 빛을, 성, 말씀의 빛을 쫙 밝히면은 그 어둠은 없어진다는 거, 사라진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어느 누구에게나 정말 사랑과 진실을 다해서 그들을 대하고 우리의 모습 속에서 아까 윤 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루터와 또 법왕 대표자와의 그 차이에서 사람들이 발견한 것처럼 우리가 언제나 말씀을 전할 때는 정말 겸손함과 온유함과 진실함으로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그 당시에 그러니까 듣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표명을 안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표정을 통하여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이 얼굴을 통하여, 그래서 사십 대 이후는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 하죠. 그래서 우리의 모습 속에서 나의 어떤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평화의 모습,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 다른 사람에게 전파될 수 있도록 오늘 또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주님의 아름다움을 닮아가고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신 후에 또 개인 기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이렇게 새벽마다 저희를 깨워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먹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저희가 볼 때에 이 말씀의 의미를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생명 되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주님의 아름다운 품성을 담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루터가 어, 대답할 때에 할 말을 주시고 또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외침으로 또 그 말씀 속에서 또 많은 분들이 어, 진리를 깨닫고 또 <clears throat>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떤 어, 사람들 가운데서 어떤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 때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사람들은 우리의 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님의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바라오며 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통하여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다시 힘을 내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많은 사고와 질병과 또 어려움이, 어려움들이 우리를 옥죄일 때에 그 어려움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힘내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